어머니, 연락도 없이 이렇게 오시면 곤란해요. 저희 집은 호텔이 아니에요.
며느리는 날 아래 위로 훑어보더니 단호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그대로 현관 앞에 선 채로 주저앉았어요. 숨이 멎을 듯한 수치심. 그 집, 내가 보증금까지 보태줬던 집이었는데 말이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며느리가 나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게 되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이야기 전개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가요? 집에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아니면 산책길에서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욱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인자는 남편을 먼저 보낸 지 3년째 경상북도 작은 시골 마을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70평 남짓한 시골집은 너무 넓어서 혼자 지내기엔 적막했지만 그래도 마당에 심은 상추며 고추, 토마토들이 제철을 맞아 싱그럽게 자라고 있어 위안이 되었죠. 유일한 아들 민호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며 3년 전 지영과 결혼했습니다. 처음엔 며느리가 예의 바르고 차분해 보여서 마음에 들었어요. 하지만 결혼 후 점점 연락이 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에도 회사 일이 바빠서라는 핑계가 잦아졌고 전화를 해도 민호는 항상 바쁘다며 짧게 끊어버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허리 통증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심해졌습니다. 동네 병원에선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했어요. 마침 서울 아들 집 근처에 유명한 정형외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예약까지 잡았는데 하루 전에 가서 하루 묵고 진료를 받으면 되겠다 싶었죠. 인자는 떨리는 손으로 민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호야, 엄마야. 내일 너희 집 근처 병원에 가야 하는데 하룻밤만 묵어도 될까? 엄마, 갑자기요. 지영이한테 물어봐야겠는데. 전화 너머로 며느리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곧 민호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어요. 엄마, 지영이가 내일 일찍 나가야 한다고 하네요. 좀 곤란할 것 같은데. 그럼 언제가 좋을까? 제가 출장도 있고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뚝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인자는 핸드폰을 내려다보며 한참을 서 있었어요. 가슴 한편이 서늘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병원 예약은 이미 잡혀 있었고 허리 통증은 참을 수 없을 정도였어요. 결국 인자는 작은 가방에 옷까지 몇 벌을 넣고 서울행 버스에 몸을 맡겼습니다. 8시간의 긴 여행이었습니다. 좁은 버스 좌석에서 허리를 제대로 펼 수도 없어서 더욱 고통스러웠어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인자는 아들과 며느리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설마 진짜로 문전박대를 당하겠어 하는 마음 한편으론 내가 너무 성급했나 하는 후회도 밀려왔어요. 서울 시내에 도착한 건 저녁 7시가 넘어서였습니다. 인자는 무거운 가방을 끌며 지하철을 갈아타고 또 갈아타서 아들이 사는 아파트 단지 앞에 도착했어요. 다리는 후들거렸고 허리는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고 12층에 올라가는 동안 인자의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며느리가 반갑게 맞아줄까 하는 기대 반, 차가운 반응을 보일까 하는 걱정 반이었어요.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한참 후에 문이 열렸어요. 어머니? 서지영의 표정은 놀라움보다는 당황스러움에 가까웠습니다. 인자의 발밑에 놓인 가방을 힐끗 보더니 얼굴이 굳어졌어요. 지영아, 미안하다. 갑자기 와서 병원 예약이 내일 아침이라서. 예약이요. 언제 잡으셨어요? 일주일 전에. 민호한테 전화했는데 바쁘다고 해서. 서지영은 팔짱을 끼고 문틈에 서서 인자를 바라봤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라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 어머니, 저희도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네요. 집이 좀 어수선하기도 하고 하룻밤만 묵으면 돼. 불편하게 하지 않을게. 인자가 간절히 말했지만 서지영의 표정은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저희 집은 호텔이 아니에요. 다음부터는 연락하고 오시든가요. 그 말과 함께 쾅하며 문이 닫혔습니다. 인자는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어요. 마치 벼락을 맞은 것 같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어요. 차가운 복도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은 채 인자는 눈물이 쏟아지는 걸 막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수십 번 되뇌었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저 가슴이 찢어질 것 같은 아픔만 밀려왔습니다. 복도 끝에서 나오는 이웃의 발소리에 부랴부랴 눈물을 닦고 일어섰지만 다리는 휘청거렸어요. 그날 밤 인자는 근처 모텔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잠이 올 리 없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아픈 건 자신이 그 집 전세보증금의 절반인 1억 원을 보태줬다는 사실이었어요. 민호가 결혼할 때 엄마 집값이 부족해서 라며 도움을 청했을 때 인자는 남편이 남긴 보험금을 주저없이 내줬습니다. 그 돈으로 산 집에서 이런 대우를 받는다니. 아들 집 앞에 도착한 인자 할머니는 잠시 숨을 고르며 현관문을 바라봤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상태였지만 아들에게 미리 연락했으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벨을 눌렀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 벨소리가 울리고 나서야 문이 열렸죠. 누구세요? 며느리 지영이의 목소리였습니다. 인터폰 화면을 통해 인자 할머니의 모습을 확인한 지영이는 잠시 멈칫했어요. 그리고는 마지못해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갑자기 어떻게? 지영아, 미안하다. 내일 병원 가야 해서 하루만 묵으려고 민호한테 말했는데. 지영이는 인자 할머니의 작은 가방을 힐끗 보더니 얼굴이 굳어졌어요. 집 안으로 들어오라는 말 대신 현관 문턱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 집은 호텔이 아니에요. 다음부터는 연락하고 오시든가요. 인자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자신이 잘못 들은 게 아닐까 싶어서 다시 한번 말했어요. 지영아, 엄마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하루만 재워주면 안 될까? 어머님, 저도 회사 일로 피곤하고 남편도 출장 중이라 곤란해요. 근처에 모텔이 많으니까 거기서 주무시는 게 어떨까요? 지영이의 목소리는 차갑기 그지없었습니다. 마치 남남에게 하는 말투였죠. 인자 할머니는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도 지영아, 내가 너희 집 전세보증금도 그건 그때 일이고요. 지금은 연락도 없이 갑자기 오셔서 곤란하다는 말씀이에요. 쿵, 문이 닫혔습니다. 인자 할머니는 그대로 현관 앞에 서 있었어요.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었죠. 68년을 살면서 이런 수치를 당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서 결국 현관 앞 계단에 주저앉았어요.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지나가는 이웃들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일어날 힘도 없었어요. 한 시간이 지나도록 인자 할머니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핸드폰은 꺼져 있고 아는 사람도 없는 서울 한복판에서 말이죠. 마침 지나가던 경비 아저씨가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여기서 뭐 하고 계신가요? 아, 괜찮습니다. 잠시 쉬고 있어요. 경비 아저씨는 인자 할머니의 상황을 짐작했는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집에 못 들어가시는 건가요?
근처에 찜질방이 있는데. 그제야 인자 할머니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렇게 있을 수는 없었어요. 경비 아저씨가 알려준 찜질방으로 향했죠. 찜질방에서 하룻밤을 보내며 인자 할머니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지영이가 왜 저렇게 변했을까? 자신이 뭘 잘못했을까? 아들은 정말 모르고 있는 걸까? 다음 날 아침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어요. 다행히 수술은 필요 없고 물리치료를 받으면 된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몸의 아픔보다 훨씬 깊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인자 할머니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다고 말이죠. 그 집, 자신이 보증금을 내준 집이라는 걸 지영이는 모르는 것 같았어요. 집에 도착해서 서랍장을 뒤졌습니다. 3년 전 아들이 전세집을 구할 때 급하게 부족한 보증금을 보태준 은행 이체 기록을 찾았어요. 2천만 원이라는 적지 않은 금액이었죠. 당시 아들은 이렇게 말했었어요. 엄마, 정말 고마워요. 나중에 꼭 갚을게요. 하지만 3년이 지난 지금까지 한 번도 갚겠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며느리는 아예 모르고 있는 듯 했어요. 인자 할머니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분노와 서러움이 교차하며 가슴을 짓눌렀죠. 아침이 되자 중요한 결정을 내렸어요. 인자는 변호사와 함께 내용증명 우편을 작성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지만 마음은 오히려 차분해졌어요. 수십 년간 참아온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기분이었습니다. 서지영, 박민호 귀하. 본인은 해당 아파트의 법적 소유주로서 2개월 이내 명도를 요구합니다. 우편을 발송하고 나서 인자는 집으로 돌아와 마당에 앉았어요. 시들었던 고추와 상추들을 다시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자신의 마음을 추스르는 것 같았어요. 3일 후 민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집에서 나가라는 내용 증명이 왔다는데. 민호의 목소리는 당황과 분노로 떨리고 있었어요. 응, 엄마가 보낸 거야. 엄마가요? 왜요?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내 와이프한테 물어봐. 저번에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 그게 그렇게 심각한 일이었나요? 지영이도 갑작스러워서 당황한 거지. 인자는 더 이상 변명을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그 집이 누구 돈으로 산 집인지 알고 있니? 엄마가 도와주신 건 알지만 도와준 게 아니야. 엄마 이름으로 등기된 엄마 집이야. 그런데 며느리가 엄마를 호텔 취급했잖아. 전화 너머로 서지영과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곧 서지영이 전화를 받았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너무 당황해서. 지영아, 내가 SNS에 올린 글 다 봤어. 서지영의 목소리가 갑자기 작아졌습니다. 그건 제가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나를 예의 없는 시어머니라고 했지. 온 세상 사람들한테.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그 글 바로 지울게요. 하지만 인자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렸어요. 지영아, 넌 내가 호락호락한 줄 알았나 보구나. 그 집은 내 집이야. 2개월 안에 나가든지 아니면 전세금을 내고 살든지 정해. 어머니, 저희가 갑자기 어디로 가요? 전세금도 그렇게 큰 돈인데. 그건 내 일이고 내 일은 아니야. 인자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동시에 시원한 기분이 들었어요. 수십 년간 쌓였던 응어리가 한꺼번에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민호와 서지영이 시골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인자는 마당에서 고추를 따고 있다가 차 소리를 듣고 고개를 들었어요. 아들 부부가 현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서지영의 얼굴은 창백했고 민호는 어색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엄마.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들어와. 인자는 담담하게 말했어요. 거실에 앉은 서지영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평소의 도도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엄마, 저희가 잘못했어요. 지영이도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고. 지영아, 내가 직접 말해봐. 인자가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서지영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들었어요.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어머니가 아프셔서 오신 거였는데. 그때 넌 내가 호텔이 아니라고 했지. 죄송해요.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서지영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인자의 마음은 쉽게 누그러지지 않았습니다. 지영아, 내가 SNS에 올린 글 때문에 엄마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 어머니, 예의 없는 시어머니라고 했지. 그 글에 좋아요 누른 사람이 몇 명인지도 알아? 서지영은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어요. 눈물만 뚝뚝 떨어뜨릴 뿐이었습니다. 민호가 대신 나섰어요. 엄마, 저희가 잘못했으니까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이런 일 없을게요. 민호야, 내가 결혼하고 나서 엄마한테 얼마나 소홀했는지 알아?
그건 명절에도 안 오고 전화도 안 하고 엄마가 아파서 연락해도 바쁘다고만 하고. 인자의 목소리에는 수년간 쌓인 서운함이 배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엔 엄마가 결정할 거야. 그 집에서 나가든지 아니면 월세를 내고 살든지. 월세요? 응. 시세대로 월 200만 원. 서지영의 얼굴이 더욱 하얘졌습니다. 그들의 월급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어요. 어머니, 그럼 저희는 어떻게 살아요? 그건 내들이 알아서 할 일이야. 엄마를 호텔 취급한 데까지. 인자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서지영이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하지만 인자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늦었어, 지영아. 기회는 이미 지나갔어. 한 달 후, 인자는 변화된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이번에는 미리 연락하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자신에게 어떻게 했는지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아파트 단지에 도착해보니 이사짐 차량이 서 있었습니다. 민호와 서지영이 짐을 나르고 있었어요. 서지영의 얼굴은 해쓱했고 민호는 지쳐 보였습니다. 어머니? 서지영이 인자를 보더니 깜짝 놀랐어요. 손에 들고 있던 박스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이사 가는구나. 인자는 담담하게 말했어요. 네. 월세 200만 원은 저희가 감당할 수 없어서. 서지영의 목소리는 풀이 죽어 있었어요. 예전의 당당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어디로 가니? 경기도 외곽으로. 월세 70만 원짜리 투룸이에요. 민호가 대답했습니다. 서울에서 경기도 외곽까지 출퇴근만 해도 왕복 4시간이 걸리는 거리였어요. 그래, 그렇게 살아봐. 인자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서지영이 눈물을 흘리며 다가왔어요. 어머니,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지영아, 기회는 이미 줬어. 그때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지? 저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어머니를 그렇게 대한 제가 너무 미워요. 서지영은 인자의 손을 붙잡으려 했지만 인자는 손을 뒤로 뺐어요. 후회해봐야 이미 늦었어. 넌 엄마를 사람 취급도 안 했잖아. 그때 이웃 아주머니 한 분이 지나가다가 상황을 보고 다가왔어요. 어머님, 이사 가시는 거예요. 네, 집주인이 나가라고 해서. 서지영이 대답했습니다. 아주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인자를 봤어요. 아, 어르신이 집주인이시구나. 그런데 이 젊은 부부가 뭘 잘못했길래. 저 어머니가 저희 시어머니신데 제가 정말 큰 실수를 했어요. 서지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셔서 오셨는데 제가 문전박대를 했어요. 그리고 SNS에 어머니 험담까지. 아주머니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아이고, 그럴 수가 있나. 시어머니를 그렇게 대하면 어떻게 해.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네요. 인자는 더 이상 볼 것도 없다는 듯 돌아서려 했어요. 그때 서지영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서지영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절을 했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모두 쳐다봤습니다. 어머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평생 후회하며 살겠어요. 하지만 인자의 마음은 이미 돌처럼 굳어 있었어요. 지영아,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어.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인자는 자신의 시골집을 정리하고 서울 근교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아들 부부가 살던 그 아파트는 새로운 세입자에게 전세를 주었습니다. 보증금 3억 원은 인자에게 쏠쏠한 노후 자금이 되었어요. 새 집 베란다에서 화분에 꽃을 키우며 지내는 인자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더 이상 누구 눈치를 보며 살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느 날 민호에게서 오랜만에 전화가 왔어요. 엄마, 안녕하세요? 응. 엄마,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지영이가 매일 후회한다고 해요. 그래. 인자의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엄마, 저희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민호야, 기회는 이미 여러 번 줬어. 그런데 너희가 차버렸잖아. 엄마, 그리고 말이야, 이제 와서 후회한다고 해서 엄마 마음이 돌아서는 건 아니야. 인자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한 번 상하면 되돌리기가 어려운 거야. 돈보다도 어려워. 엄마, 그럼 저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해요? 너희가 알아서 해. 엄마는 이제 너희 일에 신경 안 써. 전화를 끊고 난 후 인자는 편지지를 꺼내 며느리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어요. 지영아, 내가 나를 내쳤듯이 나도 너를 밀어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너희가 잘 살길 바란다. 다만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자. 그게 서로에게 좋을 것 같구나. 편지를 붙이고 난 인자는 베란다로 나가 꽃에 물을 주었어요. 노란 개나리가 활짝 피어 있었습니다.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정인자 어머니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가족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건 선을 긋는 일인 것 같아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서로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와 존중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며느리 서지영의 마지막 후회가 진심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때늦은 후회였던 건 확실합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한 번 금이 가면 아무리 접착제를 발라도 완전히 되돌아가지는 않거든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가족 간에 서운한 일이 있으시다면 너무 늦기 전에 진심을 전해보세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사람 마음은 한 번 떠나면 되돌리기 어려우니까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